21학년도 사직여중 2학년 1학기 기말 주요 문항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L이라는 직선은요, 기울기는 모르고 y절편은 9인 그런 녀석입니다. 여기다가 9를 좀 적어 놓을게요. 그 다음 M은요, L을 밑으로 6칸 당긴 녀석이니까 여기는 3이 되겠죠. 그 다음 M이 x절편 2래요. 여기는 2가 되겠네요. 자, 그렇게 되면 M의 기울기가 나왔네. X가 2칸 증가할 때 3칸 감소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M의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3, 그와 평행한 L의 기울기도 마이너스 2분의 3이라서 L식을 좀 적어 놓을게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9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N이 5, 마이너스 3을 지나는 직선인데 Y축의 수직이기 때문에 Y좌표가 변하지 않는 Y는 얼마꼴로 가질 텐데 Y좌표가 한 번 마이너스 3이었으면 계속 마이너스 3이겠죠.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럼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주어진 조건을 봤을 때 큰 삼각형에서 작은 삼각형을 빼는 게 제일 합리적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답을 내보겠습니다. 일단 큰 삼각형부터 볼게요. 자, 요 길이 얼마인지 볼 건데 이만큼이 9고 이만큼이 3이니까 세로 길이 10이죠. 그 다음 이만큼 가로 길이가 필요하니까 어떤 점이 필요하냐? 교점이 필요하거든. L과 N의 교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9와 y는 마이너스 3의 교점이 필요한 거야. 연립을 하면 연립방정식의 근이 그래프의 교점이니까 연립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얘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9고 x 2분의 3x가 12이므로 x는 얼마죠? <clears throat> 8이 되겠죠. 아, 그러면 여기 좌표는 8, 마이너스 3. 그러면 가로 길이가 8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큰 삼각형의 넓이는 12 곱하기 8 나누기 2를 해주면 큰 삼각형의 넓이는 48이 나오겠네. 자, 여기서 작은 삼각형도 구해볼게요. 작은 삼각형은 세로 길이가 얼마죠? 6입니다. 가로 길이는요, 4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했냐면은 아까 전에는 좌표를 찾아서 가로 길이 구했지만은 기울기는 x 증가량에 대한 y 증가량, 가로 길이에 대한 세로 길이의 비율이기 때문에 요 삼각형이 가로 대 세로가 2대 3이잖아. 그러면 요 삼각형도 가로 대 세로가 2대 3이 돼야 돼. 그래서 가로 길이가 4가 되는 겁니다. 밑변 길이가. 그래서 작은 삼각형 넓이가 얼마냐면 12가 되겠죠. 그러면 큰 삼각형에서 작은 삼각형 빼서 넓이가 36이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16번 볼게요. <clears throat> 네 직선이 있고 얘는 y는 상수꼴, 얘는 x는 상수꼴, x는 상수, y는 상수꼴입니다. 요 네 녀석을 그리면 y는 상수꼴이 두 개이기 때문에 y좌표가 변하지 않는 녀석이 두 개가 나올 거고, x는 상수꼴이 두 개이기 때문에 x좌표가 변하지 않는 녀석이 두 개가 나올 거고, 둘은 수직이 되면서 직각삼각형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얘는 y는 2분의 b고요. 얘는 y는 마이너스 2b인데 누가 양수고 누가 음수인지 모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여기가 2분의 b고 마이너스 2b 이렇게 될 수가 있고요. B가 양수라면 그렇게 되겠죠. 만약 b가 음수라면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넓이를 힌트로 받았기 때문에 가로 곱하기 세로식을 이용을 할 거거든. 그럼 이 가로 길이는요, 얘네들이 어디에 있는지 중요한 게 아니라 둘 간의 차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냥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걸로 쓸게요. 즉 b가 양수라고 놓고 보겠다는 겁니다. 아, 음수라고 놓고 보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b를 음수라고 뒀으니 a도 음수라고 둬야 되겠죠? 그러면 보자. X는 3a가 밑에 와야 되겠고 x는 마이너스 a가 위에 와야 되겠습니다. 물론 둘 다 반대로, 가로 세로 다 반대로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럼 가로 길이 곱하기 세로 길이 해볼게. 자, 가로 길이 어떻게 되냐? 가로 길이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됩니다. 5 빼기 1을 하면 그간의 거리가 나오잖아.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면 거리가 나와요. 그럼 거리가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2b에서 2분의 b를 뺀 마이너스 2분의 5b가 되겠고, 세로 길이도 마찬가지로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면 마이너스 4a가 되겠고, 넓이가 30이라는 힌트를 줬으니 공식을 이용을 해보면 마이너스 2분의 5b 곱하기 마이너스 4a는 30이다. 그 다음 계산을 하면 10ab가 30이 나오니까 ab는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문제를 풀 때는 ab 값을 찾아라고 했는데 꼭 a, b를 따로따로 구해서 곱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이 염두에 둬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난도 문제를 여러 번 좀 풀어본 친구들은 아, 힌트가 부족하니 a, b 통째로 찾는 문제일 수도 있겠구나를 염두에 두고 당황하지 않고 주어진 힌트로 식을 세어볼 수 있겠지. 자, 그럼 서술형 마지막 문제 24번 갈게요. A, B, C 좌표는 결정이 나 있고 삼각형을 이룬다 했으니까 삼각형도 결정이 나 있습니다. 움직이질 않아요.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두 점 PQ에서 만난대요. PQ 길이 중 가장 큰 값이 얼마가 되냐라고 물어봤는데 그림을 안 그려보면 이해가 잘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림을 그려볼게. 자, 3,4 여기 잡을게요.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를 보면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X좌표도 반대, Y좌표도 부호 반대니까 원점 대칭인 점이 나와 있구나를 눈치를 채셔야 되고, 원점 대칭인 점을 연결을 하면 원점을 지나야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6, 마일 여기 C가 있겠네요. 자, 삼각형 이렇게 결정이 나 있습니다. A, B, C. 자, 그 다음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었는데 만나는 점 PQ를 하는데 어디 그어야 될지 모르겠을 때는 그냥 아무데나 긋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좌표가 P, 여기 좌표가 Q, 만나는 두 점이 PQ를 했는데 PQ 길이 중 가장 커야 된댔죠. 자, 그럼 지금 내가 노란 요 선을 여기다 잡았거든요. 얘가 제일 크려면 어디 있어야 될까? 왼쪽으로 이동하면 길이가 작아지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길이가 커집니다. 왜 그런지 엄밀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X축이랑 평행하게 그었을 때 같은 X 증가량에 대한 Y 증가량이 위의 직선이 더 크기 때문에 그래. 기울기가 더 크니까. 그래서 커져야 되겠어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면 커지는데 얘가 A 지점을 지나는 순간 점점점 작아지기 시작합니다. 자, 왜 그런지 이것도 약간 엄밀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실 뭐 친구들 현장에서 엄밀하게 풀진 않았을 텐데 이거 바로 푸셔도 되죠, 직관적으로.
자, 빨간 색깔 선이 원래는 여기였거든. 근데 똑같이 x 증가량을 잡았을 때 위에서는 감소하고 위에서는 밑에서는 증가해. 근데 위쪽 직선의 기울기가 더 크기 때문에, 절대값이 더 크기 때문에 변화량이 더 크단 말이야. 그러니까 줄어드는 속도가 빠르다 이거죠. 아, 그럼 결론적으로 PQ 길이가 제일 길 때는 요때다라고 확정을 지을 수 있겠네요. 그럼 나는 A 좌표 아니 요 좌표만 찾으면 끝이 나겠다. 요 좌표만 찾으면 끝이 나겠다. 이 좌표는 어떻게 찾을 거냐면 사실 우리 이 직선을 알죠. X좌표가 변하지 않고 항상 일정한 x는 블라 블라 꼴인데 A에서 3,4였으니 한 번 x좌표가 3이었으면 계속 3이 될 거다. 그래서 x는 3이 될 것이고 또 점 두 개가 나와 있으니 BC 직선이 결정났잖아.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알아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을 찾고 x는 3과 연립을 하면 요 교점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BC 직선을 잡아볼게요. 일단 기울기부터 볼 건데 x가 얼만큼 증가했냐라고 보면 x 증가량이 9입니다. 마이너스 3에서 6으로 9칸 증가했고 y 증가량을 보시면은 3칸 증가했죠. 그러면 기울기가 3분의 1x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6, 마이너스 1을 지나야 되니까 아직 y절편은 모름으로 b라고 두고 6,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b좌표 대입해도 돼요. <clears throat> 그럼 6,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은 여기 3분의 1에 6 곱하는 거니까 2 플러스 b. 아, b가 마이너스 3이라는 결과가 나오죠. 그 말은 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3분의 1x 마이너스 3이라는 게 나오는 겁니다. 그럼 요 두 개를 연립을 하면 그래프의 교점이 나올 거니까 연립을 해볼게요. 그러면 y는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2가 나오고 여기 y좌표가 마이너스 2라는 건 요 점의 좌표가 3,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그럼 끝났네. 3,4에서 3, 마이너스 2까지 세로 길이 얼마냐? 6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풀이하겠습니다.